일곱 시 오십 분. 여덟 시까지 가 닫기로 했으니 삼십 분은 좋게 늦을 것 같습니다. 나는 재킷을 집어 바람소리가 나도록 둘러입고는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그때 책상 위에 놓아둔 차 열쇠가 생각나는 것이었습니다. 방금 애써 다리를 끼워 넣은 지퍼 달린 부츠를 짜증스럽게 내려다보며 나는 소리를 빽 지릅니다. 엄마, 나 열쇠 좀! 내가 말해놓고는 스스로 놀라 흠칫했습니다. 엄마를 부르다니. 지금 엄마의 추도식에 가는 거면서. 집안에 다시 들어가 열쇠를 가지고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다시 휴대폰을 두고 나온 게 생각났습니다. 휴대폰은 그냥 포기하기로 하고 맙니다. 어차피 전화하는 사람도 없을 테니까. 선영 오빠의 집에 도착했을 때에는 벌써 다들 모여 앉아 있었습니다. 세 남매와 그 딸린 식구들이 음식까지 다 해놓고 나 하나 기다리고 있었는데도 선영 오빠는 어서 와라 한마디뿐입니다. 평소 같으면 밉지 않게 한마디 쏘아주는 것을 잊지 않았을 선국 오빠도 아무 말 없습니다. 문에서 멀찍이 떨어져 앉은 선경 언니도 작게 웃으며 눈인사를 합니다. 나는 검은 옷을 입고 있는 식구들이 터주는 자리에 비집고 앉았습니다. 일 년 전 부모님을 한꺼번에 잃은 내 남매가 사고 후 처음으로 한자리에 모인 것이었습니다. 그날 외출 준비를 하시던 엄마와 아빠는 유난히 즐거워 보였습니다. 요즘 환갑잔치 하는 사람들도 있나? 참 좋기도 하겠수. 내가 보니까 축의금 챙기려고 일부러 벌인 행사 같은데 기어이 거기 동원돼야겠어? 안 가면 안 돼요. 비도 많이 오는데. 나는 집에 혼자 남겨지는 것이 싫어 괜히 초를 쳤습니다. 일이 손에 잘 안 잡히고 외출도 하기 싫은 비 오는 주말 오후. 엄마 아빠와 만두라도 빚으면서 마음껏 빈둥거리자는 것이 그날의 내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당신 올해 환갑잔치하면 막내한테 욕먹겠네. 그러게요. 아빠 친한 친구라 안 가볼 수가 없어. 좀 늦을지도 모르니까 저녁도 알아서 챙겨 먹어. 엄마와 아빠는 내 만류는 아랑곳하지 않고 외출 준비를 서두르셨습니다. 현관문이 닫히고 나서도 밖에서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두 분의 이야기 소리와 웃음소리가 도란도란 끊임없이 새어들어왔습니다. 그게 내가 들은 두 분의 마지막 목소리였습니다.
그날 밤 나는 강원도로 가는 국도에서 빗길에 미끄러진 화물차가 두 분이 탄 승용차를 덮쳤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빠는 그 자리에서 숨을 거두셨고 엄마는 위독하다고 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자 머릿속이 하얗게 비는 것 같았습니다. 어딘가 전화를 걸어야 되겠는데 누구한테 전화를 걸어야 할지 생각이 안 나는 것이었습니다. 겨우 선경 언니를 생각해냈는데 이번에는 매일 전화를 해서 수다를 떠는 언니의 전화번호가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더듬더듬 휴대폰을 찾아 거기 기록된 전화번호부를 뒤져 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눈물 범벅이 된 언니가 형부를 의지해서 집으로 들이닥치기 전까지 나는 무섭도록 외로워서 홀로 떨고 있었습니다. 응급실에는 선경 언니의 연락을 받은 선영 오빠와 선국 오빠네 식구들이 먼저 도착해 있었습니다. 의식이 없던 엄마는 잠깐 정신을 차려 우리를 일별하시고는 끝내 돌아가셨습니다. 엄마 아빠를 그렇게 한꺼번에 보낸 후 우리 네 남매의 일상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가족을 떠나보내고 남은 사람들의 마음이 온전할 리야 없는 일이지만 우리들의 슬픔이 남다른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우리 부모님은 그냥 부모님이 아니었습니다. 친구이자 조력자이며 스승이자 삶의 원천이었습니다. 엄마와 아빠가 세상에서 사라지자 우리 네 남매는 모두 플러그 뽑힌 진공 청소기처럼 힘을 쓰지 못하고 픽픽 쓰러졌습니다. 사람들은 자식들 다 키워 제 할 노릇 다 하고 가셨으니 여한이 없으시겠다고 위로 아닌 위로를 했지만 우리는 그분들 없이 제 할 노릇을 할 수 없었습니다. 엄마 아빠는 아마 그동안 우리가 알지 못하는 특별한 무언가를 끊임없이 공급하고 계셨던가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장남인 선영 오빠와 열 살 터울이 지는 막내이자 유일하게 따로 가족을 내지 않은 자식이었던 내 인생은 개점 휴업 상태였습니다. 동화를 쓰는 작가인 나는 지난 일 년간 단 한 줄도 글을 쓰지 않았습니다. 책을 읽지도 않았습니다. 스스로 문자 중독증이라 말할 정도로 한시도 글을 눈에서 떼지 않았던 나는 출판사에서 걸려오는 전화도 받지 않고 텔레비전만 보고 있는 바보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들의 슬픔을 가누기에도 벅찼던 언니 오빠들은 차차 그런 내게 눈을 돌리고 걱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추도식은 집안에 틀어박혀 꼼짝도 않는 나를 불러내 다독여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추도식과 식사가 끝난 후 올케들과 형부는 아이들을 우르르 거실로 내몰고 있습니다. 우리 남매들끼리만 있을 수 있도록 자리를 비켜주려는 것입니다. 아마 내가 도착하기 전 다 이야기가 되어 있던 모양입니다. 맏조카 현진이도 의젓하게 어린 사촌 동생들을 달래 데리고 나가고 있었습니다. 물기 어린 눈을 들어 나를 돌아보는 것이 알 건 다 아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현진이도 많이 컸습니다. 첫 정을 들인 맏조카라서인지 나는 아직도 수많은 아이들 중 현진이만 보입니다. 엄마 아빠도 유독 현진이를 귀애하셨더랬죠. 그런 현진이가 벌써 여덟 살이랍니다. 요즘은 좀 어떠냐? 갑자기 적막해진 방 안에 들어찬 어색한 공기를 선영 오빠가 걷어냅니다. 잘 지내. 잘 지낸다는 아이가 얼굴이 그게 뭐냐. 밥이나 제대로 챙겨 먹고 있는지 원. 전에도 말했지만 당분간 우리 집에 와서 지내는 게 어떠냐. 선영 오빠의 말에 나는 고개를 내저었습니다. 옳게 눈치 보여서 그러는 거면 우리 집에 와 있어. 그 큰 집에 혼자 덩그렇게. 그게 뭐니? 선경 언니도 걱정스러운 얼굴로 끼어들었습니다. 올케가 눈치 주는 사람인가? 그냥 아직은 이대로 있는 게 편해서. 그러니까 언니 오빠들 잠깐만 그냥 날 못 본 척 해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나 언니 오빠들이 걱정하는 것처럼 그렇게 엉망으로 살고 있지 않으니까 안심해. 거짓말이었습니다. 나는 우울증에 걸려서 엄마 아빠를 따라가 볼까 하는 생각도 여러 번 했습니다. 불면증으로 잠을 못 이룬 어제도 밤새 인터넷을 뒤져 고통 없이 죽는 방법들을 수집했는걸요. 그렇지만 그들을 걱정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엄마 아빠와의 갑작스런 이별로 힘든 건 그들도 마찬가지였으니까요. 선영 오빠는 여러 번 길에서 정신을 놓을 정도로 술을 마셔댔고 선국 오빠는 독하게 끊었던 담배를 다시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선경 언니는 다섯 살짜리 아들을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몸과 마음이 쇠약해져서 아이를 두 달간이나 시댁에 맡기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그래도 기운을 차리기 시작한 건 살 비비고 살고 있는 가족이 있어서야. 너도 결혼을 생각해보는 건 어떠니? 선국 오빠의 말입니다. 나라고 그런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의 나는 그 누구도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할 수도 없으면서 아무라도 내 곁으로 오기만 하면 결혼하자고 들러붙을 것만 같습니다. 그건 혼자인 것보다 더 외로운 일일 겁니다. 내가 입을 다물자 더 이상 대화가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언니와 오빠들은 마음이 놓이지 않는 얼굴로 나를 보았고 나는 방바닥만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응? 저게 뭐지? 선국 오빠가 무심하게 시선을 들어올리다가 선반 위에 무언가를 발견하고 한마디 했습니다. 가끔 심각한 순간에 딴청을 해서 주변 사람들을 아련하게 만드는 버릇은 나이가 들어도 여전합니다. 덕분에 우리들은 굳어있던 미간을 풀고 무방비 상태의 얼굴로 선반이 선국 오빠의 시선을 따라갔습니다. 저거? 현진이 작년 유치원 방학 숙제. 그러고 보니 저거 어머니 아버지가 만들어주신 거야. 그 말에 우리는 외상바지 밥상만한 그 조형물을 내려다가 오밀조밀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일 나가 있는 동안 두 분이 애들 봐주실 때 갑자기 현진이가 방학 숙제를 안 해놓았다고 난리를 쳤나 봐. 내일까지 가져가야 되는데 어쩌냐고 눈물 콧물 짜는 걸 보고 당장에 색종이며 도화지며를 사다가 두 노인네가 이걸 만들었대. 그런 걸 아직도 갖고 있었어? 현진이 저 계집애가 도무지 못 버리게 하더라고. 우리 동네라는 간판까지 버젓이 달고 있는 그 조형물은 제목 그대로 선영 오빠네 집 주변 축소 모형이었습니다. 앙증맞은 놀이터며 병원, 슈퍼마켓까지 있을 건 다 있었습니다. 마치 부모님을 보듯 애틋하게 모형 마을을 보고 있던 선경 언니가 갑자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이것 봐. 이 패밀리 레스토랑 이름이 한글로 쓰여 있어. 이거 원래 간판은 다 영어로 돼 있잖아. 현진이가 불러주는 그대로 쓰셨나 봐. 게다가 몇 번이나 고쳤었는지 수정액 범벅이네. 그 말에 선국 오빠도 놀이터를 가리키며 키득거렸습니다. 여기 이 모래 놀이터에 신발 벗어놓은 것 좀 봐. 이거 틀림없이 꼼꼼대양 아버지 작품이다. 내기해도 좋아. 여기 이 시소에 앉는 부분 색깔 달아 없어진 거 그려놓은 것도. 몇 분 전만 해도 멍하니 앉아있기만 하던 나도 거들었습니다. 이 미끄럼틀은 분명 엄마가 만든 거야. 미끄럼대와 계단이 여러 개 있는 게 문어발 같잖아. 성질 급한 엄마가 애들 줄 서서 기다리는 게 답답해서 여기에 한풀이 한 거라고. 내 말에 언니 오빠들이 박장대소하며 웃어댔습니다.
맞아. 엄마 뭐 기다리는 거 정말 싫어했어. 우리 어렸을 때 아빠 오실 시간 되면 우리를 다 우르르 몰고 버스 정류장까지 마중 나가셨잖아. 앉아서 기다리기 답답하다고. 어휴, 나도 생각나. 겨울엔 진짜 나가기 싫었는데. 아빠가 올 때 꼭 국화빵 한 봉지씩 사주셨잖아. 그 맛에 기쓰고 따라 나갔지. 엄마가 아빠 기쁘게 해준다고 아빠가 아끼는 오디오 스피커 다 분해해서 청소했던 거 기억나? 그거 다시는 조립 못했지 아마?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도 없이 이어졌습니다. 침울했던 분위기는 간데없고 우리는 이따금 배를 잡고 웃으며 옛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심각하던 방 안에서 새어나오는 웃음소리의 정체가 못내 궁금해진 올케들은 과일 접시를 핑계로 은근슬쩍 들어와 대화에 끼어들었습니다. 나중에는 조카들까지 모두 들어와 시끌벅적한 속에서 이야기판이 벌어졌습니다. 다들 자신들이 기억하고 있는 엄마 아빠와의 재미있는 추억들을 앞다투어 꺼내놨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이며 낄낄대던 나는 문득 잊고 있던 사실 하나를 기억해냈습니다. 슬픔, 고민, 우울. 이제까지 내가 껴안고 있던 모든 것들은 우리 엄마 아빠하고는 너무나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분들을 떠올리면서 슬픔만을 느꼈다면 그동안 나는 엉뚱한 사람들을 그리워한 셈이 됩니다. 내 마음에서 고통을 퍼올리는 사람들이 우리 엄마 아빠일 리는 없으니까요. 나는 언니 오빠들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언니 오빠들, 나 좀 도와줘. 지금 얘기한 엄마 아빠에 대한 추억들을 모두 편지로 써서 나한테 주겠어? 엄마 아빠한테 드리는 편지 말이야. 왁자하던 방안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그걸 내가 정리해서 책으로 낼게. 그거라면 나 다시 글을 쓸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들은 반색을 하며 그럼하고 약속했습니다. 나는 언니 오빠들이 작가라는 내 직업을 불쌍히 여길 정도로 글 쓰는 일을 머리 아파한다는 걸 잘 압니다. 그런 그들이 아주 잠깐의 망설임도 없이 편지를 써주겠다고 나서는 걸 보고 나는 마음끝이 아려왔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 동안 나는 언니 오빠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던 기억의 파편들을 수집하고 정리했습니다. 처음엔 쓸 이야기가 없다고 힘들어하던 언니 오빠들도 스스로도 놀랄만한 초인적인 기억력으로 저 깊은 기억의 우물 속에 잠겨있던 갖가지 이야기들을 용케도 건져 올렸습니다. 그들이 건네준 편지 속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몰랐던 부모님의 모습들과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조금씩 회복돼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담입니다. 어, 오늘은 남인숙 작가님의 소설 안녕 엄마를 가져왔어요. prologue 들려드린 부분을 통해서 눈치를 채셨겠지만 갑작스레 부모님을 하늘나라로 보내드린 네 남매의 이야기입니다. 네 남매 모두 슬픔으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일 년을 보내게 되죠. 그리고 돌아온 일주기에 부모님이 생전에 남겼던 사랑을 추억해 나가면서 한자 한자 편지를 써보기로 다짐합니다. 총 네 개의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음, 이렇게 돼 있고 그 안에 이렇게 편지들이 나열돼 있어요. 일 장 엄마에게 필요한 것은 어, 첫째 딸 선경의 편지고요. 이 장 내 것을 줄 수는 없나요? 는 큰아들 선영의 편지들입니다. 그리고 삼 장 늦기 전에 사랑한다 말해요. 이거는 주인공이자 막내인 선미. 그리고 사 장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동기는 작은 아들 선국의 편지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오늘은 그중 일 장 선경의 편지들 중 제가 좋았던 부분 읽어드리려고 해요. 사실 이번에 영상 편집을 제가 좀 굉장히 힘들게 했습니다. 예전에 읽었던 책인데도 아, 낭독하면서 계속 울컥하고 눈물이 터져나와서 오독을 많이 했어요. <laughs> 여러 번 다시 읽었는데 아, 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진하고 깊은 부모님의 사랑을 이 책을 통해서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읽어드릴게요. 들어주세요. 정말이지 엄마는 요리 솜씨가 형편이 없었어요. 철들고 나서 남의 집밥을 먹어보고서야 집에서 만드는 음식이 맛있을 수도 있다는 걸 처음으로 알았을 정도였다니까요. 엄마를 비방하는 것만큼은 절대 용서하지 않던 아빠 때문에 누구도 대놓고 말하지는 못했지만 엄마의 음식이 맛없다는 건 아빠를 빼놓고 모두가 아는 일이었어요. 엄마가 요리하기를 좋아하고 늘 뭔가를 만들고 계셨던 걸 보면 엄마는 태생적으로 요리에 소질이 없으셨다고 하는 게 옳을 것 같아요. 항상 엄마와 흉금을 터놓고 대화를 하던 저니까 말씀드리는 건데요. 우리 식구들이 나가서 먹는 건 무조건 맛있다며 잘 먹었던 것도 모두 엄마의 독특한 미각 덕분이더라고요.
결혼하고 나서야 저는 요리의 세계에 눈을 뜨게 됐어요. 요리 학원에 다니고 솜씨 좋은 시어머니에게 비법을 전수받기도 하면서 식당보다 맛난 요리를 할 줄 알게 되었죠. 가끔 제가 친정 나들이를 하면 모두들 장부터 보러 갔었잖아요. 잡채를 만들어내라, 탕수육을 만들어내라, 온갖 주문이 밀려들었었죠. 그 주문자 중에는 엄마까지 끼어 있었잖아요. 그러나 온갖 요리를 다 할 줄 알던 저도 맥이 탁 풀려서 요리를 하지 못하던 때가 있었어요. 결혼하고 나서 처음 삼 년 동안 시부모님과 한 집에 살던 때였어요. 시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게 좋을 때도 있었지만 솔직히 힘들 때가 더 많았어요. 발랄한 성격에 놀기를 좋아하던 저한테 어른 모시고 사는 일이 썩 맞을 리는 없으니까요. 시부모님도 덜렁거리고 아침잠 많은 저를 처음엔 마뜩지 않아 하셨고요. 결혼하고 이듬해 생일이 다가오자 저는 몹시 우울해졌어요. 며느리 생일쯤은 관심도 없던 시부모님과 부모님 눈치로 아내 생일을 티나게 챙겨주지 못하는 남편에게 흡족한 생일 축하를 기대하는 건 무리였으니 항상 가족 하나하나의 생일을 요란하게 챙겨주던 우리 식구들만 생각났어요. 생일날 아침, 여느 때처럼 새벽같이 일어나 혼자 아침밥을 짓는데 자꾸만 서러움이 밀려들지 뭐예요. 전 같으면 엄마가 미역국을 끓여놓고 아침 밥상에서 식구들에게 축하한다는 한마디씩을 바쁘게 들었을 텐데요. 아침상을 다 차려놓고 신문을 가지러 대문 밖으로 나갔는데 보자기에 쌓인 물건이 놓여 있었어요. 이게 뭔가 하고 풀어보니 꽃무늬가 그려져 있는 냄비 하나가 나왔어요. 저는 그게 엄마가 오랫동안 탐내다가 큰맘 먹고 들여놓은 냄비 세트 중 하나라는 걸 대번에 알아봤어요. 뚜껑을 열어보고 저는 아! 하고 가벼운 신음소리를 냈어요. 그 속에는 미역국이 들었던 거예요. 그 겨울날, 이른 아침의 찬 공기 속에서 미역국은 모락모락 흰 김을 피워올리고 있었죠. 아마 엄마는 제가 결혼 후 첫 생일을 어떻게 맞고 있을지 알고 계셨던 거예요. 저는 아침잠이 많은 엄마가 자명종을 맞춰놓고 간신히 일어나 미역국을 오래오래 끓이고 여명이 채 가시지 않은 새벽길을 허위허위 서둘러 달려왔을 모습을 떠올렸어요. 딸의 집 앞에 음식 보따리를 조심스레 내려놓고 도망치듯 돌아갔을 엄마의 뒷모습도요.
식구들이 모두 나간 뒤에야 저는 그 미역국을 꺼내놓고 혼자서 늦은 아침을 먹었어요. 내 이럴 줄 알았어. 간 안 맞는 것 봐. 대체 미역국에 뭘 넣고 끓여야 이런 희한한 맛이 나는 거야. 그리고 이왕 가져왔으면 생일 축하한다는 말 담은 쪽지 한 조각이라도 좀 넣을 것이지. 좌우간 우리 엄마 못 말려. 저는 혼자서 툴툴거리면서 미역국을 떠먹었어요. 그런데 왠지 모르게 자꾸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아침 저는 그 맛없는 미역국을 눈물로 간을 해가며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다 먹었어요. 확실히 엄마의 요리 솜씨는 엉망이었어요. 그렇지만 엄마, 그날 난 제가 엄마의 요리를 좋아한다는 걸 처음 알게 됐어요. 음식의 맛을 감지하는 미뢰라는 게 혀에만 있는 게 아니었나 봐요. 때로는 음식을 입이 아닌 가슴으로 먹기도 한다는 걸 사람들은 알고 있나 모르겠어요. 네, 오늘 남인숙 작가님의 소설 안녕 엄마 중 어, 일 장 선경의 편지들 가운데 미역국 들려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사실 이 책은요, 제가 개인적으로도 정말 좋아하는 책이에요. 제가 정말 팬인 게, 음, 이렇게 이름은 가리고 작가님을 실제로 뵙고 사인도 받았어요. <laughs> 음, 저도 사남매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몇 년 전에 읽고 정말 진한 감동을 받고 참 좋아서 동생한테 전화를 했어요. 우리도 이렇게 좀 써보면 어떨까? 뭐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저희 부모님은 아직 살아계시지만 아빠 엄마가 주셨던 그 사랑의 추억들이 우리의 바쁜 일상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추억의 조각을 하나씩 꺼내서 우리도 글을 써보면 어떨까 그랬는데 어째 바쁜 일상에 흐지부지 됐습니다. 오늘 밤에 동생에게 한 번 더 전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써볼까? <laughs> 아, 여러분도 책 읽으면서 부모님의 사랑 그리고 부모님과 함께했던 추억을 떠올리는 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담 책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안녕 엄마 어, 두 번째 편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밤 되세요. 고맙습니다.